코로나십구 여파로 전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개학이 다음 달 육 일로 연기된 가운데 양승조 충남지사가 초등학생 긴급 돌봄 현장을 찾았습니다.
양 지사는 지난 십팔 일 내포신도시 엘에이치 스타일스 아파트 아동통합지원센터 내에 설치된 홍성군 아이들 세상을 방문했습니다. 이날 방문에서 양 지사는 시설 관계자들로부터 운영 현황을 듣고 각 시설 상황과 차단 방역 상황 등을 살폈습니다. 양 지사는 관계자들에게 아이들이 이용하는 시설인 만큼 방역을 철저하게 해달라며 이용 어린이들에게는 마스크 쓰기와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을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홍성군 아이들 세상은 홍성군이 직접 운영하며 공동 육아 나눔터, 다함께 돌봄시설, 청소년 동아리방, 작은 도서관, 도서실, 가족카페 등 여섯 개 시설로 나눠졌습니다. 이 중 초등학생 돌봄 공간인 다함께 돌봄시설은 일 학년에서 오 학년까지 육십 명이 이용하며 학기 중에는 오후 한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, 방학 중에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일시 또는 긴급 돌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현재는 열다섯 명이 신청해 이용 중이며 양 지사가 방문한 십팔 일에는 여덟 명의 초등학생이 등원했습니다.